그럼 그, 그 혹시 문제 풀 때 그 종류가 좀 있는데 얘는 일반적으로 그 시간으로 풀면 된다고 했잖아, 시간이. 그리고 얘가 따로 보면은 맨 마지막에 물어본 것이 민철이가 올라간 거리를 얼마나 물어봤으니까 민철이가 올라간 거리를 x라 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잘 보라 그랬어, 뭐를. 속력 문제에서 뭐 잘 봐야 된다 그랬지. 뭐?
다.
단위 잘 보라 했어. 막 때에 따라서 막 시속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거리가 막 미터로 나오고 막 이럴 때가 있거든. 이게 단위를 맞춰야 되니까 그 신경 써서 잘 하고, 시간도 분인지 시속이라고 했으니까 시간 나왔는지, 시속이라고 했는데 분속 뭐 이십 분이라고 나오면 이십 분을 시간으로 고쳐야 되잖아. 이제 그런 것만 신경을 좀 잘 쓰고, 얘가 지금 등산을 하는데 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하는데 어 여기서 지금 올라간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올라간 거리를 일단 x 킬로미터로 놔두고, 근데 내려올 때는 어 내려올 때는 일 킬로미터가 더 짧았다 그랬지. 그러니까 내려올 때 거리를 얼마로 해야 돼?
네. S 마이너스.
그죠? 엑스 마이너스 일 킬로미터. 요렇게 했는데 이제 여기 밑에다가 쓰면 된다 했잖아. 어, 속력은 올라갈 때는 시속 이 킬로미터로 올라갔고, 내려올 때는 속력이 시속 사 킬로미터로 내려왔고, 그럼 이게 이 자체가 그냥 시간식이라 그랬지. 올라갈 때 속력분의 거리, 네, 속력분의 거리가 시간이니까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은 이분의 엑스 시간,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은 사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 시간. 그러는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총 다섯 시간 걸렸다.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서 사 곱했는데 사를 다 곱한다는, 여기도 곱한다는 거 조심을 해서 사를 곱하면은 어, 이렇게 될 거고, 뭐 삼 엑스가 이십일이니까 x는 칠, 그래서 답은 칠 킬로미터다라고 이제 뭐 써야 되는 거야. 뭐 이렇게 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요, 어쨌든 요것도 지금 우리가 방금 전에 풀었던 것도 중학교, 내가 일단 중학교 사, 이 학년 거나 일 학년 거나 뭐 별반 차이는 없다고 이렇게 중학교 이 학년에서도 이게 똑같은 문제 어, 또 나오니까. 그럼 이제 여기에서는 그 물어보는 것이 과자를 몇 개 샀냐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과자의 개수를 일반적으로 이제 x로나 이렇게 과자를 몇 개 샀냐? 그럼 과자를 x개라 하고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지. 그러면 과자를 x라게, x개라고 놨다고 쳐도 이 문제가 안 풀리지. 왜냐, 뭐도 모르니까.
우유의 개수.
우유도 모르잖아. 그러면 나중에는 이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저번에도 말했지만 우유의 개수를 y라고 놓고 이게 식을 세워야 된다고, 중학교 이 학년은 또 반드시. 근데 우리는 이제 한, 하나만 써야 되니까 이렇게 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식을 알게 되지. 왜냐면 어, 팔백 원짜리 하는 우유니까 우유를 지금 몇 개를 샀냐면 어, 총 열 개를 샀는데 과자가 X개 샀으면 열 개에서 X개를 빼버리면 그것이 우유의 개수가 되잖아.
네.
이렇게 그럼 우유는 지금 십 마이너스 X개 샀는데 하나당 팔백 원이니까 팔백 원을 곱하면 총 비용이 들어갔을 것이고, 근데 과자는 하나당 엑스원인데 어, 가격이 과자는 천 원이니까 천 엑스 하면 과자의 총 비용이고, 근데 이거랑 이거랑 더했더니 천구백, 어, 금액이 어, 구천이백 원이 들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계산 어떻게 하라고? 그냥 분배하지 말고 약분할 거 있으면 약분하고 막 한 게 낫다겠지.
네.
이게 딱 봐도 이것이 이, 다 이, 이의 배수이면서 공이 두 개씩 들었으니까 어, 공 두 개씩 떨치면서 이로 나누니까 사 되고, 공 두 개 떨치고 이로 나누니까 오 되고, 공 두 개 떨치고 이로 나누니까 사십육 될 거다. 그 다음에 이제 분배를 해서 x값 찾는 것이 계산을 조금 더 수월할 거다라고 했어. 이렇게 이게 푸는 것은 뭐 그 계산 방정식 푸는 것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 일단 내가 일단 믿어봐보고, 어쨌든 어, 어디 갔지?
네.
얘 답이 여섯 개 나와야 될 거야. x값 이거 방정식 해 구하면. 그 다음에 이거 그 이렇게 누가 일하면 며칠 걸리고 뭐 어, 어떤 수국지에서 물을 틀면은 뭐 몇 분당 얼마가 나오고 아니면 뭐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나오 이렇게 나오는 문제 형태가 있는데, 누가 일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수도꼭지에서 뭐 물을 채우고 막 이러고 하니까 이런 일하고 어떤 물을 채우는 부피에 관한 문제가 나오면 그 무조건 뭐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고? 그러면은 이 문제 풀 때 반드시 그냥 다 이 말을 다 써야 되거든, 서술형에서. 뭘 써야 돼?
뭐뭐라고 할 때.
이게 뭐를? 뭐가 안 나왔어 일단. 전체 뭐를?
이, 양.
일의 양을, 일의 양 이것을 일이라 놓는다라고 해야 돼. 전체 일의 양은 일단 기준을 일로 보고 그냥 보겠다는 소리야. 이렇게 얼마인지 안 나오거든. 이렇게 안 나왔잖아. 그 다음에 찾아야 될 게 뭐라겠어? 이게 중학교 이 학년 올라가면 이 지금 내가 여기서 그다음 이게 첫 번째 해야 될 것이 이거고 이제 두 번째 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거를 중학교 이 학년 문제에서는 얘를 엑스와이라고 놓거든. 그게 안 나와, 중학교 이 학년은. 근데 중학교 일 학년은 어, 문자를 하나 쓰게 하기 위해서 그게 나와. 또 뭘 찾아야 돼? 뭘 찾으라 했는데 이거 그 나 일단 이렇게 뭐 뭐라 했냐면 이런 말인데, 이렇게 단위 시간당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찾아야 돼. 만약 이게 일이면은 단위 시간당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찾는 거고, 만약에 수도꼭지에서 막 물이 나오는 거면 단위 시간당 그 흘러나오는 물의 양을 찾으면 돼.
이 물의 양을 찾아 하고 없으면은 중학교 이 학년들은 이런 거를 엑스, 와이라고 막 놔본다고. 뭐 A라는 할, 사람이 한 시간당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X, 뭐 B라는 사람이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양을 얼마, 뭐 이렇게 문자로 놔. 근데 중학교 일 학년은 이게 나온다. 이 단위 시간당이라는 것은 일 분당, 일 초당, 하루당 막 이런 걸 말하는 거야. 여기 뭐라고 나왔어 여기서?
네.
제일 첫 번째 여기서 보니까 A는 일을 완성하는데 육 일 걸린다. 이게 뭔 말이야? 이걸 알 수 있는 사실이.
하루 하는 일이요.
그지? 하루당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아는 거지.
네.
A는 A가 하루 동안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이 어떻게 돼?
일 나누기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 이렇게 이게 육분의 일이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지금 현재는 우리가 어 일에 관한 문제를 풀고 있으니까 전체 일의 양을 일로 놓는다라는 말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써야 될 것이 A가 하루 동안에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육분의 일, 이걸 이제 써야 된다. 서술형이면 막 이거 써야 된다 이거지. 그 다음에 B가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얼마고? 얘는 십 일 걸렸으니까 십이분의 일만큼 일을 하더라.
십이분의
그 다음에 이제 뭘 문자로 놔?
전체 일량
전체 일의 양을 일로 놨고, 그 다음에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의 양을 찾았고, 그럼 이제 뭘 물어보고 있는가를 봐야지. 뭘 물어보고 있어?
며칠이 걸리는.
며칠을 걸냐. 그러면은 그 완성 걸리는 그 일을 엑스 일이라고 하고 이제 요걸 문자로 넣으면 되지. 자, 이제 그럼 시작하면 돼. 이제 문제에서 A와 B가 함께 해서 완성했대. 함께 해서 완성했다는 소리는 A가 며칠 일하고 B가 며칠 일한 거야?
똑같
똑같이 며칠 했어? 며칠?
일,
엑스 일. 근데 이거를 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 원래는 이렇게 하라는 거지. 근데 이거를 어 여기서 지금 A도 엑스 일 하고 B도 엑스 일을 했으면 걔가 할 수 있는 일의 양이 지금 어 하루당 육분의 일 시간이니까 A가 어 엑스 일 동안 한 일의 양은 육분의 일일 거고 B가 엑스 일 동안 한 일의 양은 십이분의 X가 되지.
네.
근데 굳이 이렇게 쓸 필요가 없지. 어떻게 쓴 게 나아 애초에. 두 사람이 어 같이 일하면 하루 동안에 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육분의 일 더하기 십이분의 일이지. 그냥 바로 이렇게.
네.
왜냐면 둘이 같이 일하니까 그냥 분배법칙처럼 바로 써본 게 낫지. 이걸 따로따로 쓴 것보다. 이 두 사람이 함께 일을 해버리면 두 사람이 하루 동안에 끝내는 일의 양은 이만큼이 돼. 근데 그거를 며칠간 했냐면 엑스 일 동안 일을 했더니 일이 끝나버렸어. 그러니까 그 일의 양이 얼마가 돼? 이, 이 사람들이 일을 해갖고 일을 끝내버렸어. 그럼 전체 일의 양은 얼마요?
일.
일이요. 왜냐면 일로 났거든. 그러니까 그 한 일의 양은 일이다 놓고 이제 이거를 풀면 끝나지. 요 양변에 십이 곱해야겠지. 여기 십이 곱하면 이 더하기 일 엑스는 십이가 되니까 삼 엑스가 십이 돼서 x는 사. 그래서 이거는 사 일이 걸릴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푼다 라고 보기로 이렇게.
네.
일단 이거 한번 고쳐봐보고, 어쨌든 이거 일과 부피 이거는 따로 어쨌든 아 저것은 저렇게 접근한다는 것을.